안녕하세요.
초롱.
현, 아니, 현, 아니, 김뀨입니다.
오늘은 액괴 녹았는 액괴를 업글시켰어요.
응. 음, 바로 칼라 괴물. 으쌰. 이거요. 칼라 액체 몬스터 다들 아시죠? 뚝뚝 끊기, 끊기는 그런 느낌인. 근데 액괴 살리는 아주 좋아요.
어, 느낌이 짱 좋네요. 탱글탱글하고 촉촉해서.
근데 아직 이거 남았어.
걸. 너 왜 이렇게 많이 넣어?
이거 양이 많잖아. 액괴 섞인 거잖아, 이거. 액괴, 액괴 섞기 영상 못 찍은 거 죄송해요. 에휴, 피곤해. 잠깐만요. 더 끓시키고 달게요. 잠깐만요. 슝. 자, 초롱이의 변신.
어?
응? <laughs> 너무 댕댕한가 봐. 저는 너무 많이 넣어서
저희는 이제 챌린지를 해보려고 할 겁니다.
녹았습니다. 아, 제, 저희는 참고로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삼 남매입니다. 그징?
응.
그냥 다른 사람이 입양을 는 뻥이에요. <laughs> 제가 첫째예요. 찡긋.
제가 주최예요.
제가 둘째예요.
찡긋.
제가 셋째예요.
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애가 사, 세, 타, 셋째인 서인입니다. 아직 서현, 서연, 서인이에요. 서현, 서연이라는 분들이 있는데 서현이랑 서연입니다. 완전 제 책상이 아수라장이 됐어요. 아수라장. 이따 끝나고 치워야죠. 으, 더러워. 이따 치울 거예요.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요. 밥! 우와. 아, 저거 녹았어요. 아니, 녹을 이렇게 안 녹을걸. 평온. 아수라장. 찡긋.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
그러면 안녕.